자, 안녕하세요. K-Dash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어떻게 하면은 돈을 빨리 벌 수 있나에 대한 영상인데요. 일단은 우주로 나가서 울트론 언던 여기로 갑니다. 그래서 free play에서 파트 A 나가서 뭐 아무거나 해줍니다. 아무거나 해줘도 어차피 아이언맨으로 되니까 꼭.
Sir, we have multiple bogeys.
We have multiple bogeys approaching Lifeboat one. Can we get some aerial assistance? We need to clear airspace for the lifeboat to dock.
자, 여기서 자, 아이언맨으로 신나게 뽀개줍니다. 신나게 뽀개줘요. 신나게 뽀개줘요. 자, 돈이 들어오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laughs> 순식간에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어? 계속 여기서 이렇게 앵벌이를 해줍니다. 계속 해줘요. 계속. 곱하기가 십이라서. 아무튼 여기서 앵벌이 이렇게 해주다 보면은 어느 정도 돈이 모인다는 거. 아무튼 저 울트론 언던 미션에서 어, 아이언맨으로 저렇게 노가다를 좀 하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모인다는 거.
About bad weather.
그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일단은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 놈을 헐크, 헐크로 해놓고 딴 데로 가요. 딴 데로 좀 멀리 멀리 해놓고 일단 멀리 갖다 놓고 한 놈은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대충 이런, 이런 역입니다. 자, 이런 느낌. 저 멀리 스타크 타워가 보이고
Got reports of a high-speed chase in First one to bump him off the road gets first dibs on the donuts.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딱 해놓고 바꿔놔요.
I have a job for you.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되죠.
If you're interested.
뚫지 않았는데
If you're interested. I have a job.
계속 이렇게
If you're I have a job
이거를 반복하면은 돈을 뭐 노가다긴 하지만 그래도 빨리 얻을 수 있다는 거.
for you. If you're interested.
앞서, 앞서 보여드렸던 아이언맨으로 비행기 부수기랑 요거를 좀 병합해서 돈을 좀 어느 정도 모아가지고
I have a job for you.
Shield carrier 보면은 stud를 어디 갔냐? 어, red brick, 아, 아니구나. 씨. 이것도, 이것도 red brick lock이 걸려있네. 아무튼 red brick 요거를, 이게 미션마다 red brick이 있는데, red brick을 얻으면은 stud를 곱하기 두 배, 네 배, 여섯 배 이래가지고 up 시켜주는 그게 있어요. 그거를 사서 어, unlock을 시켜주면은 stud가 훨씬 더 빨리 모인다는 거지. 아무튼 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stud를 모으는 방법이 요거랑 앞서 말씀드린 아이언맨 방법이랑, 그리고 이게 버그긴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